금강경은 우리에게 내려놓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오래전 제가 수행할 때제 남동생에게는 이혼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힘든 이혼이었습니다. 그는 나, 아내를 너무 사랑해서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혼으로 굉장히 우울해졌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동생에게 전화를 해서 그런 상황을 이야기했더니 남동생이 선화상인의 금강경을 읽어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래서 선화상인의 금강경을 읽었습니다. 처음 읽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라앉았고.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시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대승의 경전에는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정말로 집중해서 읽으면 마법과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특히 금강경은 불가사의한 힘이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마음을 내려놓게끔 합니다. 부처님이 수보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보살이 보스를 행할 때 상에 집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상은 무엇입니까? 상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모든 것입니다. 감각기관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것입니다. 상은 우리의 의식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상은 우리가 보통 정보 혹은 사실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보시를 행할 때 어떤 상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보시를 행할, 행할 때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묘와 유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공과 묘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공과 묘유에 포함됩니다. 공과 유는 두 극단입니다. 모든 것이 이둘 안에 포함됩니다. 이것은 공의 상이고 유의 상입니다. 공과 유라는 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의상 안에 들어가면은 상이 없음을 또 봅니다. 상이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공한 것입니다. 공에서 상도 없습니다. 이것을 무상이라고 부릅니다. 공이라고 불리는 상이 있습니다. 공은 단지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상입니다. 이름이 있는 것은 다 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상이 또한 없습니다. 수행을 하면 공을 보게 되고, 그공 안에서 아무것도 없음을 보게 됩니다. 거기 도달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번뇌도 상입니다. 번뇌가 있는 한 행복하지 못합니다. 행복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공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공을 이용해서 행복하지 않음을 없앨 수 있습니다. 공은 여러분의 불행을 없앨 수 있는 수단입니다. 이 공을 사용하면 행복이 즉각적으로 사라집니다. 문제를 즉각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도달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의 번뇌를 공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공에는 번뇌가 없습니다. 공 안에는 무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을 묘사하기 위해서 무상이라는 개념을 사용합니다. 여러분은 진공에 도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진공에 도달하면 그 무상이라는 개념조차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거기에 도달하기 전에 이 개념을 내려놔야 됩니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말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행은 방향을 제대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면 여러분은 더 좋아집니다. 삶이 더재밌있습다더좋좋지지 삶이 재재어지어지유 이유는 가줄어줄었들었문입문입즐다즐에움 주하지 어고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에도 주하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즐거움에 초점을 맞춥니다. 영리한 사람들은 즐겁지 않은 느낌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수행은 번뇌를 줄이는 것입니다. 번뇌가 적을수록 여러분은 더욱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번뇌로 인해서 우리가 주위가 산만해졌습니다. 수행은 줄이는 것이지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번뇌를 줄입니다. 즐거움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나는 수행한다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즐거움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거기 에 있습니다. 사바 세계에는 즐거움과 즐겁지 않은 것이 섞여 있습니다. 이 사바 세계에서는 즐거움보다 즐겁지 않은 것이 즐겁지 않은 것에 우리는 더 초점을 맞춥니다. 즐겁지 않은 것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삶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우리는 분별하기 때문입니다. 분별을 하고 우리는 거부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거부하는 것이 바로 번뇌입니다. 여기서 주한다는 것은 수행을 의미합니다. 중도를 수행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중도를 수행합니까? 어떻게 중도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중도는 공과 유의 중간입니다. 이 중간에 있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공과 유의 중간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많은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중도는 원체입니다. 중도를 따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듭니다. 모든 것이 함께입니다. 함께 하나로 합칩니다. 공과 유의 중간이 아니라 공과 유를 다 포함합니다. 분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중도입니다. 공과 유는 반대의 개념입니다. 이 둘을 분간하지 않음으로써 중도를 수행합니다. 어떤 사람은 공을 봅니다. yes you are right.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 맞는데 계속 나가라. 계속 나가면 진공을 볼 것이다. 공과 진공은 다릅니다. 공을 봤지만 아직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진공에 도달하면 공과 진공이 하나가 됩니다. 거기에서는 어떤 분별이 없습니다. 그것이 중도입니다. 그럼 어떻게 중도에 도달합니까? 바로 지금 분별을 멈춥니다. 그들이 나를 칭찬해도 괜찮고, 나를 비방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분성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서로 반대상을 분별합니다. 우리 세계는 서로 다른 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친구와 적을 항상 구분합니다. 못생기고 예쁜 것을 분별합니다. 그렇게 우리 세계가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것은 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가 존재하면 그 반대쪽이 또한 존재합니다. 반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이분성입니다. 반대가 없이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짝을 통해서 우리는 집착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를 선택합니다. 우리는 한쪽을 선택합니다. 한 채에서 두 가지 상태를 봅니다. 그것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단지 한쪽 면만을 볼 뿐입니다. 번뇌를 보지만 그 뒤에 안락함을 보지 못합니다. 안락함을 보고 그 뒤에 숨은 고통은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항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그 하나 이면에 다른 것이 있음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은 기능합니다. 둘을 분별합니다. 어떻게 마음을 주하지 않고 보시를 할수 있습니까? 세가지가 있습니다. 내려놓습니다. In 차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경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무동한 상태로 머뭅니다. 그것이 방하의 의미입니다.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더그 문제에 더한 것을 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고통이건 즐거움이건 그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거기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즐길 수 있는 한 즐기고 거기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마음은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경계에 집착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경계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경계입니다. 경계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것은 왔다가 갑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이 경계를 어떻게 경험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경계에 집착하면 정체됩니다. 더 이상 진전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예생과 다른 수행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이 경계를 경험하게 하지 경계에 정체하게 하지 않습니다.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계속 나아가세요. 고통에도 똑같이 작용이 됩니다. 이 고통을 거부할 필요 없습니다. 고통은 배 갚는 것입니다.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내가 왜 이것을 해야 되는가? 고통은 거부합니다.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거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엇보입니다이 고통을 끝내면 안락을 경험합니다. 경계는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것입니다. 이 경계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떻게 자기에게 집착하지 않고, 어떻게 경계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단지 여여부동하면 됩니다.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고, 경계에 집착하지 않으면 여여부동합니다. 그때 무념을, 무념의 <laughs> 상태에 듭니다. 무념은 무엇입니까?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무념이라는 의미는 의식 작용이 멈춥니다. 분별을 멈춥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동할 수 있습니다. 의식이 멈추지 않는 한 우동할 수가 없습니다. 우동이라는 것은 의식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몸은 움직이지만 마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몸은 움직이는데 마음은 삼매될 수가 있습니다. 명상을 가르칠 때 우리는 결과 부자를 가르칩니다. 결국에는 삼매될수 있습니다. 걸으면서도 삼매들수 있습니다. 명상은 단지 s 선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점심시간에 말을 하면서도 삼매될 수가 있습니다. 시를할때 n 착하지않 h 니다 o 류는 d 시자 수혜자, 보시하는 물건입니다. 삼륜체공이라는 의미는 보시하는 사람도 없고 보시를 받는 이도 없고 보시물도 없습니다. 보시를 할 때는 이세 가지가 모두 공이어야 합니다. 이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책 성향 미촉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무상에 집착합니다. 그러면 은 공덕이 무량합니다. 복이 무량합니다. 상대가 고맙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지 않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보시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줍니다. 맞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혜자는 공합니다. 무별하지 않습니다. 공이라는 의미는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감사하게 여기건 여기 h 지않지 중요하지 하지않습이삼륜 is why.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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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w h 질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목덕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상에 집착하는 것이 아닙니까? 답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어야 했습니다. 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게끔 해야 했습니다. 이 무량한 복덕의 이야기란 것은 그것에 집착을 하기, 하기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허공에 대 부처님은 허공에 대해서 비유를 하였습니다. 소승에는 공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면에 애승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도 이 허공에 포함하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공하지만 공하지 않습니다. 지방은 모든 각도, 모든 측면을 상징합니다. 어떤 것도 제외되는 것이 없습니다.